자, 이제 칠십육 페이지에 마찬가지로 연습예제 이 번을 한번 봅시다. 이것도 칠십육 페이지에 있나? 아닌데? 요건 좀 뒤에 있을 텐데. 어, 아마 이제 페이지 수를 제가 좀 잘못 기록한 것 같은데, 어, 칠십팔 페이지에. 자, 마찬가지로 점화식과 일반항. 자, 이것도 이제 계산 연습 문제야. 어, 여러분들이 기본 예제에서 했던, 기본 예제 이 번에서 했던 계산 연습과 같은 계산 연습 문제야. 이건. 단편적인. 수열 에이엔이 에이엔 equal 루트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라고 하자. 자, n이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세 개의 이웃하는 항이야. 근데 뭘로 표현됐어, 이거? 그치, 곱으로 표현됐어. 이런 곱으로 표현되는 건 일단 뭘 해라? 그치, 로그 취해라. 로그 취해서 합에 관한 식으로 바꿔놔라. 항들이 떨어지도록. 그 요령만 하나 기억하면 돼. 그 나머지는 뭐야? 그 다음은 세 개의 이웃하는 항에 관한 점화식을 푸는 문제가 된 거야. 알겠지? 음. 딱 보는 순간에 이런 것들은 그런 정도 떠올라야 돼. 자, 에이원 equal 일, 에이투 equal 팔. 자, 그 문제를 그렇게 해서 일반항을 구하는 문제를 갖다가 둘로 갈라놓은 거예요. 이 문제는. 단계적으로. 자, 로그 십에, 근데 이거 결과물은 굉장히 복잡해. 어? 어, 결과는 복잡하더라도 푸는 원리는 똑같아. 알겠지? 차분하게 제가 이런 거 계산할 때는 세 개의 이웃하는 계산할 때 결국에 이제 첨자 계산이라, 첨자라든지 지수라든지 이런 것들 주의하라 그랬지? 그치? 요 끝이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로그 십의 에이엔을, 즉 로그 에이엔을 비엔이라고 하자. 그리고 b 대 bn 플러스 일 마이너스 bn, 즉 로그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로그 에이엔의 값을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나중에 이제 이거 다시 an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뭐야? an에 관한 식이면 두 개의 이웃하는 항 에이엔과 an 플러스 일에 관한 식이 되겠지. 그치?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문제에서 일반항 an 구하자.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야. 그 단계를 갖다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계산들이 이제 조금 복잡하게 가다 보니까 문제를 두 개 띄워놓은 거예요. 자, 양변에 로그를 취해서 정의에 따라서 여기서 비엔은 다른 걸로 바꾸면 안 돼요. 문제에서 비엔을 정의해줬기 때문에 비엔에 대한 기호를 다른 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어, 로그를 취해서 보게 되면 bn equal 이분의 일 bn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 bn 투. 이때 n equal 삼, n이 삼 이상일 때. 자, 물론 다 진행하면서 a에 대한 초항을 주어졌기 때문에 이 문제를 bn에 관한 일반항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그치? 음. <coughs> bn에 관한 이제 개차를 우리가 계산하기 위해서는 초항이 필요하니까 초항 두 개, 비원과 비투. 어, 따로 이제 계산해서 구해주시고, 제로와 로그 팔. 그 다음부터 계산 연습하는 거야, 풀어가지고. 음.
이거 못 푼 거예요, 지금 이거 두, 이거에서 여기서 이거 푼 거는. 식 이렇게 변한 거. 그치? 아까 전에 했던 거. 그쵸? 몇 개의 이웃하는 항? 세 개의 이웃하는 항. 근데 계수의 합이 얼마야?
일.
어, 영. 응.
영, 영.
계수의 합이 영. 어, 일 나오는 순간 망한 거지. <laughs> 왜 자기가 틀리고 화내냐. 응. 계수의 합이 영인 경우야. 그러니까 이거는 계차가 바로 나오지. 즉 비엔에 대한 비엔의 차, 문제에서 요구하는 비엔의 차가 바로 그냥 나오게 돼 있어. 이걸 정리하면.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한 게 비엔과 비엔 마이너스 일의 차라고 그랬으니까는 이걸 일반항으로 해가지고 바로 요 일반항, 비엔의 일반항 구하면 끝나는 거지. 그치? 음, 요거의 차들에 대한 일반항식으로. 자, 요걸 이제 씨엔으로 놓자. 어? 요거 차를 이제 씨엔으로 놓고 씨엔의 일반항 구하면 끝나는 거야. 문제에서 요구한 게 씨엔의 일반항이야. 씨엔이 뭐야? 등비수열이죠? 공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 그래서 씨엔의 일반항 구하고 비원, 비투로부터, 비원, 비투로부터 우리가 초항 계산해내고. 그래서 씨엔은 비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비의 엔 마이너스 이렇게 씨엔을 정의했다면 이건 풀기 위한 그냥 편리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굳이 이렇게 고치지 않아도 뭐 상관은 없어요. 어? 어, 다만 좀 실수를 줄이자, 저런 것들은. 자, 그래서 씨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씨엔. 우변에 있는 항을 갖다 씨엔으로 했습니다. 그런 거 잘 기억해야 돼. 나중에 그런 거 첨자 줘서 다시 원래대로 쓸 때 거꾸로 이제 n에 관한 식들도 씨엔에 대한 걸 비엔의 식으로 쓰다 보면은 씨엔에서는 n이지만 비엔에서는 n과 엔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둘로 갈라지지.
네.
그래서 씨엔의 기호를 갖다가 어떤 걸로 정의했느냐에 따라 식이 달라질 수 있어. 알겠지? 네. 중간에 식들이. 어. 그리고 여기서는 여기서 씨엔은 지금 앞에서 b의 n 마이너스 앞에서 지금 씨엔을 b의 n 마이너스 일에 b의 n 마이너스 요 뒤에 거 있잖아. 여기 뒤에 거를 이렇게 바꿔놨기 때문에 이때는 n이 삼 이상에서 시작되지만 n이 삼 이상에서 시작되지만 C, n이 삼 이상에서 시작되면 씨엔도 뭐에서부터 시작하게 돼 있어? 그치? 씨쓰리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 그쵸?
네.
음. 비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의 엔 마이너스 이 때문에 n을 삼 이상으로 잡았단 말이야. 그치? n을 삼 이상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비엔 마이너스 일, b의 엔 마이너스 이를 씨엔으로 잡았으니까 씨엔에서 n은 몇부터 시작해야 돼? 무조건 삼부터 시작해야 돼. 그래서 초항이 뭐가 되는 거야? 씨쓰리가 초항이 되는 거야. 씨엔에 대해서는. 씨쓰리가. 그게 나중에 만일 혹시라도 등비수열이라면 씨엔 등비수열이잖아. 그치? 그러면 등비수열의 초항이 씨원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씨쓰리. 그러면 공비에서 변화가 생기게 돼. 공비 R의 n 마이너스, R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아니라 R의 n 마이너스 삼 승부터 들어가게 되는 거야. 지수에 영향을 주게 돼 있단 말이야. 초항이 어디에서 출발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수열이. 그치? 음.
한번 봐봐. 이게 그 부분이 조금 복잡한 식이야. 어. 그래서 씨 쓰리 구하고 씨엔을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삼 승으로 가게 돼 있는 거야. R의 n승이 아니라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아니라 에이스 씨 쓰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음.
이게 씨 원부터 출발하면 공비가 두 번 곱해지지?
네.
더. 그치? 공비가 두 번 곱해지는데 씨 쓰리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공비 두 개가 줄어든 거야. 그것만큼이 지수에 반드시 반영돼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식이 틀리는 거야, 결국 여기서. 음. 이게 이웃하는 항들을 묶어가지고 새로운 수열로 정의하는 것들은 좋은데, 이런 새로운 수열을 정의할 때 항상 주의해야 되는 게 그 n에 대한 범위나 혹은 지수나 첨자의 변화들, 제한사항 이런 것들이 생기는지 그런 걸 항상 잘 살펴야 된다. 복잡한 계산에서는. 자, 그래서 씨엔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삼에 씨 쓰리 이렇게 되어지고, 마찬가지로 n이 삼 이상에서 정의되어지는 거고 이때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거, 이거 왜 씨엔 플러스 이를 했냐면 문제에서는 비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을 계산을 했기 때문에 다시 씨엔 플러스 이로 바꿔준 거야. 우리는 요걸 구해야 돼. 그치? 문제에서 문제 봐봐. 문제가 뭐야? 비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 하라고 했지?
네.
근데 우리는 씨엔을 갖다가 비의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비의 n 마이너스 이로 정의했단 말이야. 우리가 지금 풀어가는 중에는 씨엔을 비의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비의 n 마이너스 이를 씨엔으로 정의했어. 그러니까는 씨엔은 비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에 대해서 씨엔은 씨의 n 플러스 이가 돼야 돼.
네.
그래야 문제에서 요구하는 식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복잡한 게 지금 이 첨자하고 지수 정리하는 게 복잡하지? 지금 단계가 여러 개로 가다 보니까. 그치? 음. 이게 좀 단점이긴 해, 이런 방식이. 음. 그래서 결국 어 그러면 결국 여기서 씨엔 플러스 이니까 요 일반항에다가 뭐 넣어주면 돼? 여기 두 번, 두 개 더 키워주면 되지? 그러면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씨 쓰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요게 뭐다? 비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비엔이다. 문제에서 요구사항 꼭 확인하시고. 그래서 결국 정리하면 씨 쓰리가 뭐야?
로그 팔.
그치, 로그 팔. 어. 그래서 로그 팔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해서 끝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때는 n equal 일에서부터 출발하게 되는 거야. 요식 자체는.
네. 네.
음, n equal 일에 대해서 성립해. 음? 나중에 보게 되면. 왜냐면 이게 n, n이 일 이상일 때 이게 성립하는 이유는 n이 일을 대입하더라도 c는 최초에 뭐부터 출발하게 돼 있어?
삼부터.
삼부터 출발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야. 플러스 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n이 일일 때부터 가능한 거야. 이런 변화들이 제대로 표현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결과에도 영향을 주, 결과에 영향을 안 주는 경우도 있고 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영향을 받는 경우야. 알겠지? 요거 틀리면 중간에 결과적으로 값이 틀려버려. 음.
주의사항을 좀 기록하자. 요거는 이 문제, 요런 문제 다룰 때 첨자 다루는 거 주의하는 것. 특히 계차 수열들이 보면은 첨자 다룰 때 많이 힘들어. 음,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자, 이미 앞에서 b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bn, 요거에 bn 플러스 일 마이너스 bn을 구했으니까 그걸 이용하는 게 좋겠지, 일 번에서. 그치?
네.
어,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의 n 마이너스 일을 하는 것보다는. 자, 문제 일 번에서 우리가 이와 같이 얻었다. 문제 일의 답안에서는 문제 일의 결과로부터 연습장에는 이제 이렇게 출발을 하고. 자, n은 일 이상이다. 항상 같이 표현해 주세요. 변화들이 생기니까. 자, 그러면 계차가 등비수열이죠, 이거는. 그치? 계차가 등비수열이다. 그래서 bn equal 비원 플러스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k 마이너스 일 로그 팔까지. 이렇게 돼 있어. 여러분들이 쓰던 일반적인 공비가, 아, 계차가 등비수열의 식과 달라진 점이 있어요?
없어요.
음. 이것도 사실은 확인을 해야 돼. K가 일일 때부터 실제로 이 식이 적용되어서 비엔에 관해서 정확한 식이 나오는가, 비투가 나오는가. K가 일일 때 K가 일, n equal, 그치? n equal 일 들어가면 이거 영 돼버리지. 그래서 n equal 일일 때가 아니라 요거는 n equal 이 이상에서, 그치? 어, 만들어지게 돼. 그래서 비투부터 이 시기에서 정의되는 건 비투부터 정의되잖아. 그러니까 n equal 이에서부터 이건 출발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n equal 이일 때는 케이 원, k는 일밖에 안 되는 거지. 합이라고 해봐야 위에 일이고 여기 일이니까. 그래서 일 대입해서 실제로 문제에서 조건으로 줬던 에이 원, 에이 투에 대한 조건으로부터 비투가 정확하게 나오는지 그걸 한번 확인해야 돼. 초항에 대해서는 항상. 그게 만일 틀려 있다면은 여기에는 이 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못 조정한 거야. 알겠지? 자, 여하튼 이건 등비수열을 합치면, 합식 쓰면 돼. 등비수열을 합. 대신에 어디까지? 그쵸. 엔 마이너스 일까지 주의해서. 등비수열의 합의식에다가 초항 비원에 관한 것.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비엔을 갖다가 구해내는 거고. 비엔으로부터 다시 또 뭐 구해야 돼? 이제 에이엔 구해야 돼. 어. 좀 지루한 작업이지. 그치? 세계 이웃한항에 관한 거는 순차적으로 이런 변화들을 계속 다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수열에 대한 뭐 일반항에 대한 수열의 일반항 연산을 두 번, 세 번을 해야 되는 거야, 결국은. 음. 어쨌든지 간에. 그게 등비 수열이든 뭐 등차 수열이든. 그래서 로그 이를 갖다 이제 빼내서 여기에 뭐 삼분의 이, 이거는 그냥 단순히 빼내. 삼분의 이인데 로그 팔이 로그 이의 세제곱이니까 곱해서 삼 약분시키고 로그 이를 갖다 남겨놓은 거야. 이 로그 이를. 그리고 지수에 관한 항. 분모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있는데 등비수열 합해서 이분의 일 앞으로 꺼내서 계수 이로 앞, 앞에 계수 이로 가져간 거고.
그래서 분자에 관한 것만 일 마이너스 r의 n 마이너스 일. 원래는 일 마이너스 r의 n승이죠?
네.
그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r분의 일 마이너스 r의 n승에서 n승인데 이게 합이 n 마이너스 일까지 가기 때문에 여기 차수가 하나 줄어들어 있는 거야. 분자에서 등비수열 합에서.
네.
자, 그리고 비엔이, 비엔은 결국 로그 에이엔이었잖아. 그치? 비엔이 로그 에이엔이었으니까 에이엔을 구하면 양변에 로그 취해주면 되는 거지, 여기에다가. 그치? 로그 취해줘서 식 그냥 지수로 다 올린 거야. 식 더럽게 생겼지, 결과물이. 그치? 근데 써야 돼. 이런 계산도 나와. 음. 저거는 도저히 찍어서 나올 수 없는 식이야. 알겠지? 어. 내가 봤던 어떠한, 아니, 찍어서 논술 문제 맞추는 사람을, 음, 느낌으로, 느낌으로 찍어서 논술 문제 맞히는 사람도 봤어요. 봤는데, 이런 정도 식을 맞추는 학생은 없었습니다, 여태까지. 응? 그치. 정말로 신내림. 신내림도 이건 보통 신내림 가지고는 안 돼, 이거. 자, 이거는 연습 예제로서 여러분들이 이미 앞에서 했던 거, 앞에서 했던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확장하는 건데, 나름.